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다행히 어제는 국내 시장은 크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조금은 더 위로 올라와줬으면 좋겠는데 오늘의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지 그 흐름이 궁금해지고 있고요. 그럼 어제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를 빠르게 정리를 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십칠 일인 화요일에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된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미국의 시장이 흐름이 그다지 좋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국내장도 흐름이 좋지 않을 걸 예상을 했었는데요. 선물 지수들의 흐름들이 괜찮아서 그런지 아주 나쁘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전일보다는 조금 내려갔고요. 따라서 현재 환 노출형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연초 이후에 육 점 팔구 퍼센트의 이득을 안겨주고 있다는 점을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일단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나쁘진 않았습니다. 특히 어제 상장을 했던 이티에프죠. 차세대 기술주 기업에게 투자를 하는 나스닥 넥스트백 이티에프는 출발을 상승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반대로 나스닥 백 이티에프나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똑같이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소폭 하락을 했던 모습이고, 그리고 미국FANG플러스 이티에프는 요즘 부지런히 힘을 내서 조금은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다시 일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국내 우량주 투자 이티에프들도 나름 괜찮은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ETF 부분에서는 아쉽게도 두 개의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만 하락을 했고요. 중국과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를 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도 하락의 폭이 굉장히 작았는데 여전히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여전히 성과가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반면에 중국의 반도체 이티에프는 삼 점 오 퍼센트가 넘게 반등을 하기는 했지만 고점에서는 여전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크게 내려가 있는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 역시 대체적으로 좋은 상승세의 흐름을 가져간 모습이고요. 특히나 또다시 중국의 이차전지와 관련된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는 어제 하루에만 삼 점 오 퍼센트가 넘게 또 상승을 했고요. 현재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반대로 저점에서부터도 이십삼 퍼센트나 반등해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나서 상당히 올라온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여전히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의 이티에프는 조금 더 하락을 하면서 좀처럼 쉽지 않은 시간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도 바로 어제죠. 코덱스 삼성자산운용에서 중국의 메타버스 시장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를 신규로 상장을 했었는데 첫날의 성과는 다행히 아주 좋았습니다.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모습이고요. 앞으로의 성과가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모처럼 국내 메타버스 테마 이티에프들이 조금 반등을 하기는 했지만 고점 대비 하락률이 너무 큰 상황이죠. 또한 글로벌 메타버스나 클라우드 그리고 사이버 보안 분야까지 역시나 좀처럼 쉽지 않은 흐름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글로벌 헬스케어와 나스닥 바이오 이티에프가 괜찮았고요. 차이나 클린 에너지와 희토류 테마의 이티에프도 모처럼 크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반면 최근에 잠시 주춤하면서 숨을 고르는 것 같았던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들이 다시 좋은 흐름을 타면서 올라간 모습이고요. 올해의 성과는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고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이티에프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인데요. 성장하는 배당주 이티에프가 다시 소폭 상승을 가져갔고요. 반면에 어제 상장됐던 배당 귀족주 이티에프나 기대를 했던 코덱스 미국 ETF 산업 이티에프가 상장 첫날의 성과는 마이너스로 가져간 아쉬운 모습입니다. 앞으로의 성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모처럼 중국의 항셍테크 이티에프도 사 퍼센트가 넘게 반등을 했지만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는 여전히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정도로 아주 높게 잡혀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렇게 지난 십칠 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시장의 주요 이티에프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제는 미국의 시장이 초반에 괜찮은 흐름을 다시 가져갔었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잘해주기를 기대해보고 있지만 어떻게 끝이 났을지는 기대도 되고 염려도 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조금은 더 위로 올라와 주기를 기대해보고 싶은데요. 이런 혼잡한 시장의 흐름과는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일상생활만큼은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멋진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